여러분 혹시 고등어 드시나요? 오늘은 국민 생선 고등어의 놀라운 효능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보시면 오늘 저녁 메뉴가 바뀔 거예요. 첫 번째, 오메가쓰리의 보고. 고등어 백 그램에는 오메가쓰리가 무려 이 그램 이상. 이게 얼마나 많은 거냐면 연어보다 더 많습니다. 오메가쓰리는 혈관 건강을 지켜주고 뇌 기능 향상에도 탁월해요. 두 번째, 고단백 저칼로리. 고등어는 백 그램당 단백질이 이십 그램, 칼로리는 고작 이백 칼로리 정도예요. 다이어트 중이시거나 근육 키우시는 분들에게 완벽한 단백질 공급원이죠. 세 번째, 혈관 청소부. 고등어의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줘요. 고혈압, 동맥경화 예방에 정말 좋습니다. 네 번째, 뼈를 튼튼하게. 고등어는 비타민 D가 풍부해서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. 특히 성장기 어린이나 골다공증 걱정되시는 분들 꼭 드셔보세요. 다섯 번째, 면역력 up. 고등어에는 셀레늄, 비타민 비십이, 아연 등이 가득. 면역력 강화는 물론 피로 회복에도 최고예요. 환절기 감기 예방하려면 고등어 드세요. 어때요? 오늘 저녁은 고등어 괜찮지 않나요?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 알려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